찰떡이 찰떡이. 날씨가 너무 추워서 쇼핑몰로 나들이를 왔어요. 그런데 쇼핑몰 위쪽에 바람개비가 많이 있는 하늘정원이 있어서 거기서 놀고 있는 찰떡이들. 어디까지 가는 거야? 찰이야, 여기 한번 봐줘. 찰이야, 아빠 한 번만 봐줄래? 안 봐줄 거야.
우와, 이게 뭐지? 돌아간다, 이거. 뭐야? 이게 뭘까?
찰이야, 빙글빙글 해봐. 빙글빙글. 손으로 빙글빙글 했잖아. 아, 아니, 직접 도는구나. 그래, 그래. 아니, 손으로 하길래 그거 시켰더니만.
서준아, 이거 있잖아. 빙글빙글.
손으로 돌리는 거, 손으로. 그래라, 계속 돌아버려라.
아, 웃겨. 이게 뭐야?
저게 뭐지?
주원아, 저게 뭐지? 뭐지? 어?
멀리 가고 있는 짤짤이, 그리고 따라가는 떡떡이. 거기 입구. 우리가 지금 거기서 나왔지. 올라가는 오르막이어가지고 좋아하네.
아이고. 서준아, 거기 문 지지야. 문에 입술 대지 마. 지지, 지지.
내리막 조심히 내려와, 조심히.
어이구, 잘하네.
그러면 하늘정원에서 놀고 있는 찰떡이들 영상은 여기까지. 신났네. 여기서 계속 놀게 생겼네.
어.
아하하, 거기다 코 박지 마.
아니, 이거 뽀뽀하지 마. 지지야. 아무한테나.